이게 포기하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저는 그 포기하지 않는 동기를 어디에서 찾냐면 억지로라도 좀 재미를 붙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미. 왜냐면 비참하고 참담하고 괴롭고 그랬어요. 저 명태균 그 녹취록이 등장하는 순간 굉장히 비참해졌거든요. 그리고 대통령의 그 음성, 민주당이 공개한 녹취록이 등장했을 때도 전 굉장히 비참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 우리가 추울 때 굉장히 막 오돌오돌 떨 때 라이터불 하나도 굉장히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우리가 굉장히 깜깜하고 어두운 이 터널을 지나서 저기 하나의 빛이 보이기 시작할 때 굉장히 반갑잖아요. 그런 느낌의 어떤 재미와 어떤 희망, 기대 이런 거를 제 스스로 좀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니야, 이대로 어둡기만 하진 않을 거야. 이대로만 뭐 덮어둘 수는 없을 거야. 그리고 이대로만 우리가 늘 춥진 않을 겁니다. 분명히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고 밤이 있다면 아침이 있듯이 새벽에 동이 트듯이 한 줄기의 희망과 빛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웃으면서 함께 손잡고 달려가면 진실 규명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박정훈 대령의 징역 3년 구형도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무죄 탄원 동의해주고 계십니다만 뭐 광장의 정치나 무죄 탄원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국민들 무서운 거 결국에 여론입니다. 국민들 무서운 걸 알게 해줘야 되거든요. 저는 한 분 한 분이 포기하지 마시고 회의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사안을 진지하고 흥미롭게 바라보시면서, 재미란 표현보다는 흥미롭게 바라보시면서 이 흐름이, 이 언론 보도의 흐름이나 보수 인사들의 흐름이나 그리고 검찰 수사의 흐름을 이제 주시하시면서 아, 이게 어디로 풀려나가겠다라고 각자의 한번 소설을 써보시면 좀 더 흥미롭게 접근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들어서 예, 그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예, 참. 얘기하다 보니까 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자, 다음 내용은 어제 잠깐 다뤄봤었던 요것도 뭐 중요한 대목이니까요. 명태 녹취가 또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함께 들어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뉴스토마토의 녹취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그 유명 그 대법관, 그 법관들 옛날에 그 했던 그 저 뭐야 법무법인들 그 딱 이름 딱 넣어갖고 첨부해갖고 판사들 압박하고 면서 선수 아이가.
그래갖고 그 잡혀간 놈들 무죄로 풀리라게 하고 이런 거야. 그럼 김영선이 왜냐면 다 자기 그거거든, 서울법대가. 그러면 정치권에서 영향 판사 헌법재판소 대법원장 대법원 판사들도 다 정치권에 의해서 자기들이 운명이 다 갈라지더라 아이가. 그건 누가 있노? 김영선밖에 없었잖아. 그러니까 김영선이 내보고 가는데 살려야 돼 말아야 돼? 자기가 부탁을 해야 되거든 가서. 왜냐하면 이 판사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줄 수 있는 사람들 있잖아. 아, 섭외를 해요 저 사람은. 저 판사에 대해서 김영선이가 분석을 해요. 그래갖고 거기에 맞게끔 저 사람 사법연수원 동기가 누군지, 걔한테 영향을 미친 사람 누군지. 그리고 사람이라서 판사도 사람이라서 전화 한 통 딱 집어넣잖아. 그러면 어디서 전화 왔는가에 따라서 바로 정리해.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 인간이기 때문에.
지금 저 서부경찰서. 아니 여기 뭐 하는데 안 그래도 뭐 하고도요 지검에 가갖고 창원지검장 만나갖고 지금 뭐 저 무슨 문제가 좀 있대. 그러가 지검장한테 뭐 지검장이 저거대 저 누구 저 한동훈이하고 그 옛날 그러가 뭐 한 방 해결해 줬지 뭐. 그저 21일로 조사받는데 똘똘 말르라고 다 해놨던데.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난데, 거기 경남도 선관위원장한테도 좀, 딴 분 통해서 얘기가 들어갔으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거는 내가 회계 담당으로 의원님하고 나하고 간에 그 자금 저기 무슨 오간 내역이지, 외부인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해. 그리고 어디 이거 돈 어쨌냐 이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쓰고 그거는 내가 다 개인적으로 했지, 뭐 다른 그에 쓴 거가 없고 무슨 구체적인 혐의가 있으면은 내가 그거 소명하겠다. 근데 내가 내 돈 쓴 것까지 다 얘기해야 되냐 그렇게 얘기하면 돼.
김영선이가 내 욕하고 다닌 거 알아요? 그러니까 여사가 뭐라 하냐면, 아이고 저 선생님 욕하고 다니는데 김영선이 공천 게 있습니까? 그 여자는 입을 열면 죽어요. 사주 자체가. 그 창원에 저 지검자가 다 내 때문에 왔는데 그 사람 내가 욕을 하대요, 김영선을?
창원의 지검장 내 때문에 왔대요라고 하는 대목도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아니요.
김영선 찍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당에서 그거 해줄 사람이.
네.
그치? 내가 그 지를 해꾸지 하더나 지를 도와주더나. 어?
도와주시죠.
경찰청장부터가 그 여기 검찰부터가 김영선 잡혀가. 그거 다 충성맹세 다 시킨 거 아나? 내가
그러니까 여기 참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뭐 보는데, 사실은 뭐 허세라고 하기에는 그 명태균의 허세는 허세가 이제 아니에요. 그리고 녹취록에 등장한 내용들이 상당 부분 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퍼즐을 딱 맞추면 명태균이 거짓말한 게 아닌 게 되거든요.
다 사실이었거든. 그래서 이게 허풍 떠는 것 같고 뭐 다소 뭐 어떤 표현에 과장은 있을 수 있는데 사실관계가 틀리는 경우는 많이 없었던 걸로 보여지거든요, 지금 당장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적인 통화가 어디 가가지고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내가 막 과장하고 나의 목적성에 맞게끔, 내 목적에 부합하게끔 내용을 뭐 다른 데로 비틀고 싶어서 뭐 왜곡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때 당시에 가장 최측근들끼리 통화한 내용이 밖에 새어나온 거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명태균의 그 발언이라는 건 상당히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제 개인적으로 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세는 아니다라는 대목을 첫 번째로 좀 짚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요, 여기 등장하는 이제 지검장이 나와요. 지검장. 예. 창원지검장 만나서 뭐 어쨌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어제 공개된 통화 내용의 시점이라는 게 대부분 다 2022년 5월 9일 이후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의 내용들이에요. 그거는 다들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어제 민주당이 공개한 녹취록, 명태 녹취록, 김영선 강혜경 녹취록은 5월 9일, 그러니까 대통령 되기 취임하기 이전의 것들이 아니고 이후의 것들이에요. 이후의 것들. 그러니까 이미 이 사람들은 이 창원시를 근거지로 활동을 하면서 그 가령 공천의 영향력을 행사를 했다라든지 여론 조작을 토대로 해서 어쨌든 대통령 만들기에 성공했고 그 이후에 김영선 공천까지 확보해서 재보궐선거에선 이미 뭐 당선이 기정사실화돼 있는 상황 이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후에 여러 이제 그 자신들의 위기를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 그리고 자신들 사이에서의 어떤 갈등, 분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창원지검장 특히 2023년 저기 뭐야, 여기 보면 이게 심지어 11월 25일인가? 11월 25일 요 창원지검장이 김성훈이라는 사람이에요. 김성훈 창원지검장인데 현재는 의정부 지검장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일 때 김성훈 검사는 서울중앙지검 공공형사수사부장, 공안 2부장, 대검찰청 공안수사지원과장을 맡은 공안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사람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사람이죠. 근데 창원지검장 나 때문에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면 마치 검찰 쪽으로 창원으로 내려가서 명태균과 관련된 수사에 대한 뭐 무마랄까? 수사 리스크를 좀 덜어주는 방향으로 창원지검장이 왔다라고 우리가 가정해 본다면 이건 진짜 온갖 비리와 추악함으로 얼룩진 대한민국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는 지역 <laughs> 정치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검찰권까지 이제 꽉 잡고 있으니까 인사로 이걸 틀어막았다라는 게 되거든요. 아, 충격적입니다. 지금 지검장은 정유미 지검장이라고 했나요? 네. 그리고 이때 2023년 11월은 김성훈 지검장이고요. 2022년 9월 6일, 9월 16일, 9월 16일 또 나오죠. 이때 창원지검장은 지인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수사에 자신이 이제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그런 뭐 맥락의 보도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당시 창원지검장은 또 박재억 인천지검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한동훈이하고 그 옛날 땡땡땡 나오잖아요. 한동훈이하고 그 옛날 땡땡땡. 근데 <clears throat> 이 박재억 현 인천지검장, 당시의 창원지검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이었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서울중앙지검장 3차장 검사일 때 3차장 소속의 강력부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박 검사장은 한겨레와의 통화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명태균이란 사람을 전혀 알지 못하는데 만난 적도 없다. 황당한 주장이라고 일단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한 방에 해결해 줬지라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다만 여기에서 이렇게 명태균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을 당시의 창원지검장은 박재억 인천지검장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인천지검장이 그때 당시엔 창원지검장. 그러니까 시기마다 달라요. 2023년 11월의 지검장은 김성훈 창원지검장이었고요. 2022년 9월 16일 당시에는 창원지검장이 박재억 지검장입니다. 뭐 이 등장인물들의 이름을 다 아실 필요는 없는데 아이고, 소리가 안 나요? 소리 지금 안 나요? 왜 안 나요? 음향 체크를 하라고? 뭐가 문제가 있는 거지? 깜짝이야. 잘 들리죠? 이현호님, 예, 말씀 감사한데 뭔가 착각을 하셨나 봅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그 대목에서 우리가 친윤 검사들을 내려보내서 혹시나 이 고발건 자체를 무마하려고 든다든지 수사를 지연시키는 전략을 쓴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의심스럽고요. 그리고 실제로 검사 한 명도 없는 과에 배당을 시켜놓고 몇 개월 동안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았다라고 얘기한다면 이것은 사실 얘기가 좀 되거든요. 이번 녹취록이 어떻게 연결되는 거냐면 아까 후반부에 선관위 얘기도 나오고 여기 김영선이 그러잖아요. 김영선이 강혜경 씨에게 선관위 어쩌고를 얘기를 합니다. 경남도 선관위원장한테도 좀 다른 분 통해서 얘기가 들어왔으니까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라고 얘기해요. 뭐 지역 정치가 이래저래 다 우리가 남이가식으로 끈끈이 엮여 있다고 합니다마는 김영선과 명태균이 그 선관위로부터 검찰로 고발된 사건을 이런 식으로 무마하거나 지지부진하게 만드는데 실제 명태균의 영향력이 쓰이고 실제 그것을 도와주는 데에 윤석열 정권의 어떠한 뭐 지휘, 지시 뭐 이런 게 있었다. 그것이 인사권이든 수사권이든 간에 이것은 엄청난 비위행위가 될 수 있죠. 저는 요 녹취록이 갖고 있는 함의는 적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사실은 이것만 대한민국이 굉장히 평온한데 이것만 하고 빵 터졌으면 여러분들 막 정신 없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뭐 동서남북 360도 우리가 돌아보면 이 윤석열 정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기존 정부에서 겪었던 것보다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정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어제 이 등장한 녹취마저도 제 판단에는 오세훈 보도에 살짝 밀리는 정도랄까? 그리고 이거는 다 일부 예상했던 거예요. 예상했던 내용이어서 뭐 그리 신기하진 않다랄까? 그리 신기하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요 녹취록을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해봤는데, 저는 뭐 지금 뭔가 더 결정적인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과연 이걸로 끝이 날 수 있을까요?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주연님께서도 검사, 판사, 공무원들 다 박제해야 된다. 뉴터블륜스님은 싹 다 찌꺼기를 제거해야 된다. 마우우리님은 검사들은 기소권만 주고 구형권은 판사 단독 결정권으로 개혁해야 된다. H3님도 여기저기 빵빵 터진다. 오주연님은 조중동의 녹취 관련 기사가 아예 없다. 뭐 이러시는데 맞아요. 너무 많은 의혹들이 터져 나오고 있고 이것을 한 그릇에 담아서 국민들의 분노를 수렴하기에는 뭐랄까 선택과 집중이 잘 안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이 그런 역할을 하든 이 정부에서 검찰이 그런 역할을 하든 간에 우리는 본질을 잃지 말고 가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방송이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여러 스피커들이 있잖아요. MBC나 JTBC는 어쨌든 열심히 뛰고 있는 것 같고, 뉴스타파는 확실히 열심히 뛰고 있는 것 같고요. 오마이뉴스 한겨레 경향 쪽에서도 단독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소스를 취사 선택을 잘 하셔서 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소설이 맞는지 유튜브 저널리즘에 좀 기대해 보시고 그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의 조합을 좀 잘 맞춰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그 스피커들의 말이 다 맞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요즘에 전망과 분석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꼽는 몇 분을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자, 저는 지금 국면에서 다른 언론사 사실 보실 필요 없다고 봐요. 그리고 제일 잘 보고 있는 사람 몇 명만 언급할게요. 일단 김종대 의원님. 김종대 의원님은 좌우가 없이 지금 사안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이자 근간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시고, 그러면서 그 민주주의 위기를 극복해내는데 민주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민주당이 좀 더 속도감 있게 움직여야 되고 방향 설정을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집회 분위기도 좀 달라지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내용의 맥락을 좀 따라가 보면 오빠 관련된 보도 있잖아요. 그 오빠가 친오빠냐 아니냐 그런 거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본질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걸로 장사를 해먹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런 유튜브 보지 마세요. 예. 뭐 하나의 가십은 될 수 있는데 오빠 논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거 따라가다 보면은 본질을 놓쳐요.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강혜경 씨와 관련된 내용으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뭐 유튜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정치인들도 있고, 뭐 저는 사실 법률 대리인들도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제 방송이니까 좀 자유롭게 얘기하자면, 저는 지금 뭐 명태균의 법률 대리인도 많이 바뀌었지만 김소연 변호사의 역할이라는 건 그냥 자신이 돋보이고자 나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며, 김소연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구구절절히 다 들어주는 것도 하루 정도이지 그것을 막 한 달 뭐 예닐곱 차례 불러다가 조회수 장사하는 건 저 옳은 방향 아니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강혜경 씨의 변호인들도 저는 사실 마찬가지의 성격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그 주장이나 정보가 새롭기도 하고 주목되기는 하는데 본질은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된다고 전 봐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분들의 주장이나 정보 공유가 너무 감사하긴 하나 그것이 한편으로는 김건희라는 본질을 가려서는 안 된다. 그리고 민주주의의 위기와 근간을 뒤흔드는 세력에 대한 0점 조정이 되게끔 해야 되는데 뭔가 자신이 주목받는 것처럼 그리고 자신의 정보를 파리하는 것처럼 보여지게끔 하면 안 된다. 그거는 제 시각이에요. 제 관점이니까 저를 비판하실 수는 있는데 저의 시각과 관점은 김종대 의원님의 좀 관점에 맞춰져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인물 최경영, 이재석. 최경영, 이재석, 백운기 요렇게 좀 한 대로 묶어볼게요. 최경영, 이재석, 백운기. 백운기 앵커도 본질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최경영 기자가 보는 관점이 저는 매우 좀 탁월하다고 보고요. 특히 내 그럴 줄 알았다라는 방송의 이재석 앵커님의 해설을 보면 굉장히 핵심을 뚫고 있어요. 그거 보시면 좋아요. 최경영, 이재석, 백운기 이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실시간 정보 취합을 잘하시는 채널은 장윤선 기자님이 어쨌든 현업 기자들보다 좀 더 빠르게 정보를 많이 공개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보도들이 막 날려 있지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두둥, 누구 최초 출연, 폭로, 빠밤, 누구 변호사 이거 폭로한다, 빰! 누구 변호사 이거 말한다, 빰! 뭐 과거에 내가 이랬다, 빰! 이런 건 지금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게 본질을 다 흐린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인물로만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장윤선 선배님까지 말씀드리면 뭐 백운기, 장윤선, 이재석, 최경영 이쪽 라인이 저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정치인 중에는 김종대, 신인규 쪽을 저는 좀 높이 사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뉴스타파가 그간 집중적으로 보도했던 저기 여론조성팀이나 불법 선거 캠프, 이거 진짜 핵심입니다. 근데 이거 너무 늦어요. 언론 대응이 너무 늦어요. 그러니까 민주당 대응도 늦지만 유튜브의 대응도 오빠가 친오빠냐 얘기할 게 아니고 신용한 교수가 언급한 내용들 중에는 대선이 무효로 돌아갈 사안이거나 불법 선거 운동의 성격이 너무 짙은 내용들이 다 많잖아요. 신용한 교수의 말이 오히려 전 더 본질에 가깝다고 봐요. 그래서 명태균 녹취록으로 촉발되는 다양한 내용들 중에 갈래들이 여러 갈래가 있는데 그 중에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본질을 조금 지류에 관련된 거 많아요. 지류적 성격의 내용들이고 본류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좀 집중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민주당도 그런 공격의 포커스를 그쪽으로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저 같은 유튜버들이 일일 대응하는 가십성 보도로 조회수 빨고 이런 유명해지려고, 국회의원실도 문제인 게 뭔 문건이 들어가거나 내용을 확보했으면 제대로 공부하고 나오거나 보좌진 말 몇 개로 귀동냥으로 듣고 나와서 저기 국회에서 질문하지 말고요. 좀 이렇게 좀 전략을 좀 잘 세워가지고 포커스 맞춰서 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집회도 선택과 집중으로 이제 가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취재의 영역에서는 저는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좀 이런 정보들을 보도 채널보다 훨씬 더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주는 게 그쪽인 것 같아요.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이 좀 더 빠르게 보충을 해주는 것 같고, 장윤선 기자가 이미 취재를 해서 뭐 뉴스 하이킥이나 이런 데 나와가지고 언급하시는 건 이미 본인의 방송에서 소화한 다음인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 따끈따끈하게 소화되는 거는 저도 빨리 학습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요. 다만 전체적인 큰 판을 보는 눈이 어디에 있냐면 최경영, 이재석, 백운기 이쪽에선 본질에 좀 집중하는 편이고, 김종대, 신인규 이쪽에서 이제 전망을 해주고 검찰 수사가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요목조목 짚어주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다 소화한 내용이지만 끝판왕 김건희, 윤석열로 가려면 우리가 넘어야 되는 산이 너무 많아요. 그 산을 가리려 들거나 다른 쪽으로 시선을 유도하는 것들은 좀 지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불법이 명확한 사안들, 빼박켄트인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아니, 이재명을 악마화하기 위한 문건도 나왔고요. 그죠? 그래요, 맞다. 매불쇼 언급을 빼놓을 뻔했네. 매불쇼도, 저는 매불쇼는 이제는 뭐 거의 시대정신이 되어가고 <laughs> 있지 않나. 매불쇼는 재미와 분석을 더한 프로가 돼버려서 유튜브 저널리즘을 매불쇼가 이제 이행하고 있는 단계가 되어버렸어요. 어찌 보면 굉장히 슬픈 거죠. 매우 슬픈 겁니다. 매우 슬픈 겁니다. 예.